네, 안녕하세요. 집순이하우스의 박은성 팀장입니다. 저희는 오늘 파주시 상지석동의 따끈따끈한 신축 현장에 나와 있는데요. 이곳은 바로 단지 앞에 삼 분만 나가시면 마을버스 정류장이 가까이에 있다 보니까 추후항공대 스타필드 빌리지, 뭐 운정역 가까이 편리하게 이용하실 수가 있고요. 무엇보다 국내 최대 규모의 하나로마트도 들어설 예정이니까 뭐 앞으로 생활 인프라가 아주 좋아지겠죠. 운정 삼 구 생활 인프라를 그대로 이용하실 수가 있는 입지라 봐주시면 되는데, 여기가 많이 찾아오시는 분들 이유가 여기가 서울 문산간 도로가 삼 분밖에 걸리지가 않습니다. 그래서 출퇴근을 이용하시는 분들이나 또 나가셔야 되는 분들이 알고서 찾아오는 곳이라 봐주시면 돼요. 최근에 다른 현장은 거의 두 달 만에 분양 완판이 되었습니다. 그래서 또 이렇게 신규 현장 생겼을 때 또 발빠르게 나와 봐주셨으면 좋겠고요. 여기는 두 개 동 열여섯 세대로 되어 있고, 제가 오늘 안내해 드릴 타입은 방 세 개, 대형 팬트리 하나, 욕실 두 개에 삼십육 평형 타입을 안내해 드릴 겁니다. 여기 현장이 지금 현재 일 차, 이 차 분양이 마감이 되고 삼 차째 분양을 하는데 일 차도 그랬고 이 차도 그랬고 저희 집순이하우스, 저 박은성 팀장 손님분들이 되게 많이 입주를 해주시고 선택을 해주셨고 지금도 너무 거주를 잘하고 계시는 현장이에요. 그만큼 이제 저를 믿고 검증된 현장이니까 어, 이 집은 위치라던가 내부 인테리어 공간만 맞으시면은 네, 정말 꼭 놓치지 말고 좋은 혜택 받으셔서 계약을 해보셨으면 좋겠어요. 실입주금 같은 경우에는요, 생애 최초로 오신다라고 하시면은 뭐 약 사천만 원 정도면 가능하시니까 이거보다 좀 적게 움직여야 할 분들도 저희 쪽으로 유선 문의를 주시면 들어올 수 있는 상황을 저희가 최대한 풀어서 많은 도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 현장 놓치지 마시고요. 방 세 개, 대형 팬트리가 있는 삼십육 평형에 삼억 원대에 만날 수가 있는 현장입니다. 집 보러 가시죠.
특가 전문 하우스, 집순이 하우스.
네, 방 세 개의 대형 팬트리 공간이 있는 삼십육 평형 구조의 신축 현장, 이제 그 첫 번째 타입이에요. 아까 제가 앞전에 설명해 드린 거는 이제 포룸 타입, 여기는 쓰리룸 타입이에요. 자, 한쪽에 보니까 전실 같은 경우에도 신발장이 위에 세 칸, 아래 세 칸, 총 여섯 칸으로 잘 되어 있고요. 넓이도 상당히 넓습니다. 그리고 매립 선반 높이도 아주 괜찮고 깊이도 괜찮아요. 쓰임새가 아주 좋고, 반대편을 보니까 키 큰 신발장이 무려 세 칸이나 잘 나와 있고, 아래쪽에 띄움 시공 간접 조명 양쪽으로 되어 있어서 이 데일리 슈즈 안으로 다 넣으시면은 되게 전실을 깨끗이 사용하실 수가 있어요. 일가소등 버튼은 앞쪽에 잘 나와 있는데 외출하고 나가실 때 들어오실 때 이렇게 편리하게 쓰실 수 있는 위치에 잘 있죠.
중문은 삼연동 슬라이딩 중문으로 되어 있고 화이트 프레임에 문을 닫으면 라운드 처리가 돼서 집 전체가 되게 예쁘게 잘 나와 있어요. 그럼 저희는 첫 번째 방으로 가볼게요. 네, 일 번 방입니다. 쓰리룸 타입의 삼십육 평형이나 되다 보니까 어, 일 번 방부터 방 사이즈가 상당히 크게 넓게 잘 나와 있어요. 방은 넓으면서 각 방마다 수납 공간할 수 있는 집이었으면 좋겠다 하시는 분들, 그리고 창고 겸 이렇게 좀 팬트리가 있어서 내 짐을 많이 보관할 수 있는 공간이 있었으면 좋겠다 하시는 분들, 여기 현장이 딱이에요. 여기가 그런 니즈를 다 맞추실, 맞춰드릴 수가 있고, 무엇보다 좋은 거는 삼억 원대에 나와 있다는 거죠. 자, 옵션 사항은 다 동일합니다. 삼성 무풍 시스템 에어컨, 그리고 대한민국 일 등 창호죠. 케이씨씨 이중 창호로 되어 있어요. 실크 벽지 강마루도 잘 되어 있는데, 여기 일 번 방은 제가 앞서 소개한 것처럼 여기 한쪽에 드레스룸이 있는데, 이 미니 드레스룸도 아유 세상에 이렇게 또 문까지 다 잘 달아주셨어요. 그래서 자녀방으로 쓰시거나 드레스룸으로 쓰시기에도 좋고, 요 정도 컨디션이면은 자녀방일 땐, 자녀방으로 쓴다 할 때는 옷을 다 수납하실 수가 있겠죠. 그리고 나오실 때 보면 개별 온도 조절기까지 아주 잘 되어 있습니다. 그럼 저희는 공용 욕실로 가볼게요. 네, 공용 욕실입니다. 어, 공용 욕실 같은 경우에도 안쪽으로 그 선반 일체형 이제 레인 샤워기가 잘 달려 있고요. 도기 배치 괜찮고 선반, 그리고 미러형 대형 수납 거울까지도 잘 되어 있죠. 그리고 청소하시기 편하게 스프레이건까지 이렇게 잘 들어가 있습니다. 자, 여기가 타워형 구조의 복도 공간이다 보니까 개방감이 상당히 좋아요. 그래서 한쪽에도 이렇게 그 인테리어 보드 이제 시, 시트로 이렇게 또 집안의 전체적인 무게를 잘 받쳐주는 것 같고, 그 층고가 일단 높아서 아주 마음에 드네요. 그럼 저희는 이 번 방으로 한번 들어가 볼게요.
자, 여기가
이 번 방입니다. 역시나 이 번 방 사이즈가 상당히 잘 나왔죠. 예, 방마다 사이즈가 다 잘 나왔어요. 그리고 모든 옵션 사항은 다 동일한데, 역시나 설명드린 것처럼 여기 안쪽에 매립형 붙박이장을 안쪽으로 이렇게 넣어 드렸습니다. 여기가 안으로 넣다 보니까 밖으로 튀어나온 부분이 없어서 되게 공간 활용하시기가 좋아요. 그래서 여기 이제 각 방마다 이렇게 또 그 붙박이장이나 드레스룸 찾으셨던 분들은 여기 현장 유심히 봐주시고요. 역시나 개별 온도 조절기 여기도 다 잘 달려 있습니다. 그럼 이제 마지막 안방을 한번 볼게요. 자, 이제 안방입니다. 어, 안방 같은 경우에도 이제 큰 창을 썼고요. 시스템 에어컨이 잘 들어가 있고, 일단 사이즈가 넓게 잘 나와 있는데, 여기 같은 경우에는 안방 공용 욕실을 한번 볼게요. 안방 욕실입니다. 안방 욕실 같은 경우에도 가로폭이 좋고 세로폭이 되게 좋아요. 똑같이 선반 일체형 레인 샤워기가 그대로 동일하게 들어가 있고요. 그리고 도기 배치 괜찮고, 그리고 청소할 수 있는 스프레이건, 그리고 여기는 안방이다 보니까 베이지 톤의 액세서리류를 되게 느낌 있게 세련된 거를 쓰신 것 같아요. 그리고 여기 안에 이렇게 문을 달아드렸죠. 이렇게 문이 있는데 안으로 열고 들어가면 드레스룸이 진짜 길게 잘 되어 있어요. 여기서 이제 실장님 안으로 쭉 들어가 보시면은 여기가 디귿자 구조로 이렇게 똑같이 크게 되어 있습니다. 그럼 한쪽은 아내분, 한쪽은 이제 그 남편분 이렇게 나눠서 쓰시기에도 좋고, 예, 여기 환기창도 되어 있어서 이제 습해지는 부분도 예방을 하실 수가 있겠죠. 어, 되게 많은 옷을 보관하실 수 있을 것 같아요. 자, 이제 이쪽으로 나와 보세요. 여기가 이제 저쪽으로 이제 거, 주방 거실 설명해 드릴 텐데, 지금 영상에서 이 개방감이 보이세요? 여기 상당히 넓게 잘 되어 있습니다. 저희는 그대로 주방으로 한번 가볼게요. 네, 주방입니다. 어, 주방 사이즈가요, 상당히 넓게 잘 나와 있어요. 딱 디귿자 아일랜드 식탁 구조인데 대면형 구조를 띠고 있다 보니까 여기서 이제 식사도 하시고 그리고 설거지 하실 때 티비를 보실 수 있는 장점이 있어요. 내 집 앞도 보실 수가 있고요. 어, 되게 넓게 잘 해놨네요. 여기 식탁도 있는데 무릎 공간이 있어서 식탁으로 쓰기가 딱 좋아요. 그래서 높이가 다른 겁니다. 그리고 여기 냉장고 자리 잘 빠져 있잖아요. 저희가 여기 삼성 키친핏으로 냉장고 세트를 그대로 다 넣어드릴 거예요. 냉장, 냉동, 김치 냉장고. 그리고 여기는 강파 오븐 레인지가 들어갈 거고요. 밥솥 자리 잘 나와 있죠. 그리고 여기 코너에도 콘센트가 있는데 소형 가전을 안쪽으로 놓고 쓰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여기도 이제 여기는 인덕션 두 구에 하이라이트 한 구 이렇게 들어와 있고요. 위에 메리푸드 잘 되어 있어요. 콘센트라던가 멀티 콘센트라던가 휴대폰 충전도 여기서 다 하실 수가 있는 장점이 있어요. 사각 개수대가 아주 깊어요. 하츠 사고요. 그리고 이제 설거지하거나 하실 때 배젖을 일이 이제 좀 덜 하시겠죠. 이건 이제 이렇게 쓰시면은 물이 이렇게 나오는데 과일 씻거나 야채 씻기가 좋아요. 하부장, 상부장 되게 수납할 것도 많고, 그리고 여기 맞은편이 다용도실인데 이 동선적으로 쓰기가 좋다는 거예요. 자, 가스가 안 보여서 아쉬웠잖아요. 자, 여기가 가스 두 구 가스레인지를 넣어 드렸습니다. 그래서 가스를 원하시는 분들은 여기서 가스를 쓰시면 되는데, 뭐 대형 솥이라던가 냄새 나는 것들 이쪽으로 쓰시면 되고, 그리고 여기 안쪽에서 여기를 비춰서 촬영을 해주시면은, 자, 여기가 환기창이 나와 있고 여기 워시타워 자리가 되어 있는데 이 워시타워까지도 무상 옵션으로 다 드릴게요. 네. 자, 그리고 한번 또 나와 보세요. 여기가 오다 보니까, 자, 비디오폰에 주방 거실만 이용하는 보일러 온도 조절기, 그리고 이제 스위치 세분화도 너무 잘 되어 있는데, 어, 여기 한쪽은 또 이렇게 템바보드로 이렇게 시공을 해주셨습니다. 세련되게. 그래서 또 느낌이 너무 괜찮기도 하고요.
그리고 타워형 특징이라고 해야 되나? 아, 이 거실과 이 앞에 보는 이 개방감이 너무 좋아요. 그래서 요런 거 답답한 거 싫어하시는 분들은 타워형 구조의 타입을 선택하는 게 맞으시죠? 그리고 여기 한쪽에도 픽스창을요, 보통 통창으로 크게 해놓으면 그걸 또 부담스러워 하시는 분들이 있는데 픽스창 세 개를 또 이렇게 세련되게 내놔 드렸다 보니까 또 집 전체적으로 분위기가 좋아요. 벽등도 되게 예쁜 걸 달아드렸고 실링팬이 있고요. 그리고 대용량 시스템 에어컨까지 잘 들어가 있습니다. 자, 여기를 저희가 그 설명을 계속 해드리고 있어요. 그 특가로 나온 세대를 두 세대를 저희가 제공을 할 거고, 정말 특가로 가시, 가져가시게 되면은 예, 다른 분들보다 유리한 조건이 있으니까 조금만 발 빠르게 움직이셔서 집을 한번 보러 나와 보셨으면 좋겠네요. 자, 오늘의 집도 도움이 되셨으면 좋아요, 구독 한 번씩만 해주시고요. 저희는 또 좋은 집 찾아서 안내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